안녕하세요. 친절한 오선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는 서랍장 중에서 레일로 된 서랍을 빼는 방법과 서랍을 넣을 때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랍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서랍장 이쪽을 보시면 까만색 플라스틱 보이시나요? 자, 왼쪽에 있는 아이는 보통 아래에서 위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반대쪽으로 한번 보러 갈게요. 자, 반대쪽에 있는 플라스틱은 위에서 아래로, 아래로 내려야만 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서랍장을 한번 빼보도록 할 텐데요. 말씀드렸듯이 왼편에는 위로 올리고 오른편은 아래로 내린 상태에서 쭉 잡아당겨주면 쉽게 서랍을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서랍을 완전히 뺐을 때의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작은 구슬들이 있어요. 평상시에 서랍이 잘 빠지지 않거나 뻑뻑한 느낌이 들 때는 이 구슬들이 빠졌거나 아니면 구슬을 잡아주는 부위가 손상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서랍을 다시 넣을 때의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랍의 레일과 프레임의 레일 검은 부분이 자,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 넣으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직선이 되게 좋습니다. 그런데 서랍이 좌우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지 않도록 일직선으로 맞춰서 넣으셔야 합니다. 자, 넣어 볼게요. 자, 레일을 무조건 안쪽 끝까지 넣어 주시고 시작하죠. 일직선이 되도록 오른쪽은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자, 이제 서랍을 넣을 건데요. 서랍이 중간 정도 들어갔을 때 지금처럼 부드럽게 들어가지 않고 멈춰지는 구간이 있는데요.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약간의 힘을 가하여서 끝까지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뺐을 때 부드럽게 락이 걸리겠죠. 네. 알려드린 방법 잘 기억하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친절한 오션씨였습니다.